요걸 뺍니다. 분명히 없습니다. 자, 카메라 줌인 하세요. 줌인. 우파. 아, 어디 갔어? 자, 제 코기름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역시 없습니다. 왜 없냐? 여러분의 박수가 없어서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여기 있어요. 그쵸? 네, 여기 있는 거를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자, 우리 엠씨의 코기름을 바르고 거시기 기름 바르고 여기다 발랐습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 둘, 셋! 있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다 똑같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매직입니다. 이게 제가 지리산 삼 년, 북한산 삼 년, 삼각산 사 년, 도합 십 년간 배운 매직입니다. 뚫렸죠? 막혔죠? 뚫렸죠? 분명히 뚫렸습니다. 여기서 뭐가 나옵니다. 여러분은 뭐가 나오길 바라겠어요? 에? 제명이 그 재수없는 놈을 여기서 왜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러지. 역시 역시 이하티비가 아유, 건물주 같은 욕심도 많어. 건물주 아니야? 아, 조물주였구나. 자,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나옵니다. 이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이게 뭡니까? 무지개입니다. 야, 멋있지 않습니까? 예, 반응이 시원찮군요. 하도 많이 봐가지고, 야, 그게 마술이냐 왼수야, 때려쳐 하는 눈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저도 때려치겠습니다. <laughs>